이곳에서 그 화상병 현황과 그리고 예찰 방지에 대한 교육을 먼저 잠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전원일 농촌 지도사로부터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기술보급과에서 농작물 병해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농촌지도사 전원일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도 유튜브 생방송 교육은 처음 겪어보는데요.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또 가속화되면서 이런 식의 교육이 더 많아질 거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또 가내의 건강과 위생을 좀 철저히 관리하셔서 이번 일에 무탈히 지나가실 수 있도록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요즘 화두가 되는 과수화상병 현황과 방지 대책 그리고 예찰 방제에 대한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과수화상병 주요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수화상병은 학명은 에르위니아 아밀로보라라는 세균병으로서 우리나라는 국가 검역병 금지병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1년 안에 나무를 고사시킬 만큼 전염성이 매우 강한 병으로서 잠복기간은 또 매우 길어 발생 지역이나 인근 지역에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주식물은 사과, 배 등을 포함해서 장미과 식물 180종으로 아주 광범위하고 매개 수단은 자연적인 요인으로는 곤충, 비, 바람 등이 해당되고 인위적인 요인으로는 묘목, 사람, 전정도구 등이 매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가에서는 묘목과 사람, 전정도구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전염시키는 수단들을 잘 관리하셔야 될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북미, 유럽, 아시아 등의 54개국에서 발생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는 15년도 안성에서 최초 발생되고 되었습니다. 과수화상병의 생활화는 간단히 살펴보면 봄에 꽃이나 신초에서 감염이 시작되어서 여름에는 고온다습의 환경 조건에서 활성화되고 그래서 증식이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가을, 겨울에는 가지치기를 통해서 전염이 되고 겨울에는 궤양을 통해서 궤양에서 월동을 합니다. 발생 환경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늦봄에서 여름철에 최적 생육 조건이 되고 꽃이랑 신초에 1차 감염이 되고 그 세균이 활성화되면 그 세균 점액이 비바람과 곤충을 통해서 2차 전염을 일으킵니다. 피해 증상 모습입니다. 동계 전지된 2년생 이병지에서 궤양으로 월동을 하고 신초의 기부부터 위로 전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꽃을 통해서 침투하여 신초를 통해 퍼지고 엽맥을 따라 진행되어서 결국 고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잎이 달린 모습 그대로 고사하는 것이 이 과수화상병의 특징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랫부분의 동계 전지부 3년지에서 병원균이 침투하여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잎마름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과원 전체의 피해 증상이 나타나는 모습인데, 얼핏 봐서는 다른 불안병이라든지 이런 병증과 비슷하고 또 농작업을 하다 보면 가지가 꺾여서 다음과 같이 가지 전체가 마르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구분하기가 되게 힘든데, 과수화상병이 혹시 의심주가 발생되었을 때 이렇게 다 말라있는 시료 샘플을 보내시면은 세균이 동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검은 병징, 타는 듯한 병징을 나타내는 살아있는 잎과 나뭇가지가 같이 있는 그런 샘플을 정밀 검사로 보내주셔야 검사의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다음은 연도별 과수화상병 발생 추이입니다. 최초 발생한 15년도부터 18년도까지는 완만하게 증가를 하다가 작년도 19년도에는 대발생을 하였습니다. 잠복되어 있는 병원균이 환경과 맞아떨어지면서 크게 증가했는데 올해도 작년에 이어 그 밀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기별 과수화상병 발생 추이입니다. 5월에서 7월 사이에 가장 높은 발생 빈도를 보이는 기간이기 때문에 담당 공무원들은 이 시기에 예찰 방제 지침에 따라 예찰 업무를 추진해 주시고 또 농가들은 월 2회 이상 면밀히 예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역별 발생 추이입니다. 최근 우리도와 가까운 충북 충주와 제천에 지속 발생하고 있어 더욱 경계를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과종별로 보면 사과의 발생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로 홍로 부사 계열의 감수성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에 따라서 농촌진흥청은 세 가지 지역을 나누어서 방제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우선 발생한 발생지역과 그 인접의 우심지역, 그리고 특별관리구역으로 나누었습니다. 우리 도에는 예천, 영주, 봉화, 문경이 특별관리구역에 해당이 되고, 특별관리구역은 중남부 지방에 추가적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벨트 형식으로 이렇게 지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과수화상병 예방을 위한 준수사항입니다. 농가 자체 예찰 부분입니다. 상시적으로 예찰을 하고 특히 5월, 7월경에는 월 2회 이상 예찰을 해주시고 반드시 병증을 숙지하여 의심 증상을 발견하시면은 인근 시군농업기술센터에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과수원 관리 분야입니다. 과수원에는 전용 출입용 신발과 작업복, 작업 도구를 구비하시고 특히 농작업을 하실 때는 과수 재식열이 바뀔 때마다 알코올에 10초 이상 담그시면 멸균이 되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농작업 출입자를 기록하고 전정 및 적과 시기를 기록하고 약제 살포 등도 관리대장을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조한 접수와 묘목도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병원균이 생존하는 기간에 대한 연구 자료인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혹시 폐원을 하게 되어서 다른 식물을 대체 작목을 식재하게 될 때, 그때는 토양에서 보통 30일 정도까지 생존을 하기 때문에 30일 이후에 대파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전 약제 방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경상북도는 위발생 지역이기 때문에 1회 방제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거기에서 특별관리구역은 3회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3회 방제는 미발생 지역 기본인 개화전 방제 후에 개화기의 2회를 또 더 방제하셔야 됩니다. 개화전 방제는 눈꽃이나 신초 발화전에 살포를 하셔야 되고, 개화기 방제는 방제 시기가 꽃이 80% 핀 시점에서 5일 이후에 1차 방제를 하시고 10일 이후에 2차 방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제 후에 약제 방제 확인서를 발부받아 농약 봉지와 함께 1년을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림으로 보시면 사전 약제 방제에 있어서 개화전 방제는 신초가 발화하기 전에 나와 다와 같은 부분에서 그런 시기에서 방제를 하시면 약효를 보고 약해는 줄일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개화기 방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처럼 꽃이 80% 개화된 시점에서 5일이 더 흐른 후에 1차 방제를 하시고 그로부터 10일 후에 2차 방제를 하시면 됩니다. 현재 국비 방제비 지원 사업으로 농가에 공급될 예정이고 약제를 활용해서 면밀히 방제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과수화상병 공적 방제 추진 절차입니다. 공적 방제라는 것은 과수화상병은 치료 약제가 없는 상황이라서 주로 매몰 등을 통해서 방제를 하기 때문에 그 매몰 자체, 폐원 자체를 공적 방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경상북도는 미발생 지역으로 미발생 지역에 해당되는 정책을 보셔야 되는데 그림으로 좀 도식화해 왔습니다.
우선 해당 필지에 발생주가 발생하면 그 과원은 폐원을 시킵니다. 그 상황에서 6개월 안에 최초 발생한 발생주의 100m 반경 안에서 추가로 발생을 하면 그 발생한 발생주의 가원을 추가로 폐원을 하고 최초 발생한 발생주의 100m 안도 같이 폐원을 합니다. 이 정책은 100m 반경을 모두 한꺼번에 폐원해서 과도하게 과수산업을 위축시킨다는 의견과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확산이 가속된다는 의견을 절충해서 6개월 내에 재발생을 하면 이게 전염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아 확대 폐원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음은 손실보상금에 대한 내용입니다. 손실보상금은 국가가 정책을 추진을 할 때 개인의 사유물을 또 재산을 보상해주는 그런 개념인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에 따라서 담당 공무원에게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올해 변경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상 단가와 굴취비가 달라졌는데, 이 보상 단가와 굴취비가 지침상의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도 만약에 수긍이 좀 어려우시다면은 개인적으로 감정평가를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상 단가의 변경사항을 잠시 말씀드리면, 그전에는 밀식 정도에 따라서 일괄적인 기준 단가를 부여했다면 지금은 12하루당 37주에서 150주에 따라 다양하게 세분화해서 그 편차를, 보상금의 편차를 좀 해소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굴취비에 대해서는 정액을 지급하다가 상한액과 하한액을 두고 지금은 실비로 지급하게 됩니다. 다음은 과수화상병 공적 방제 추진 절차입니다. 우선 예찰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의심주를 발견하게 됩니다. 의심주를 발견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관할 기술센터에 신고를 하십시오. 기술센터 담당자는 간이진단 키트를 활용하여 양성인지 음성인지 판단을 할 것이고, 병증을 확인해서 만약에 양성이 나오고 화상병 의심이 확실하다면 도기술원 및 진흥청으로 보고를 하고 실원은 국립농업과학원으로 송부하게 됩니다. 그 사이 의심주 임시조치를 하게 되고 출입과 이동을 금지하는 조치를 화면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확진 판정을 받게 된다면 통제선을 과원 전체에 확대를 하고 폐원할 과원을 범위를 명확히 하고 식물 방제관은 해당 발생 과원 내 주수, 수령 등을 조사하여 손실보상 근거 수치를 명확히 합니다. 그 조사가 모두 끝나면 굴취 작업이 시작되고 지침에 따라 해당 깊이, 넓이대로 파고 난 다음에 매몰 작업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생석회 처리를 하고 3년 동안 발굴을 하지 않는 표차를 수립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몰 시 사용했던 장비를 소독하면 공적 방제가 모두 완료됩니다. 공적 방제 이 폐원에 완료되고 난 다음에는 진흥청에서 추천하는 대파 작물을 식재를 할 수 있고 3년간은 과수화상병 기주식물을 재식재하지는 못합니다. 공적 방제 완료 후에는 30일 이내 손실보상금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간단한 과수화상병 안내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도는 아직은 미발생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발생 후에 방제를 하는 것보다는 예방하는 방법이 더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농작업 도구 소독을 철저히 해주시고 출입자 관리를 철저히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개화 전 개화기에 과수화상병 사전 약제 방제를 철저히 해주십시오. 세 번째는 농가 신고제, 즉 수시로 예찰하여 농가가 의심주가 발생되었을 때는 신고를 해주십시오. 네 번째는 발생 지역의 묘목이나 전정단은 가급적이면 활용을 피해 주십시오. 이상 위의 실천사항을 잘 지키셔서 경북이 과수화상병 청정지역으로 이어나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